아, 왜 이렇게 늦었어? 연락도 없이.
일이 좀 있어서.
엄마가 하도 걱정이 돼서 지금. 너 얼굴이, 아니 얼굴이 왜 이래?
괜찮아, 좀 쉬면 돼.
아니, 얘 신영아, 아니 신영아, 신영아, 정신 차려. 신영아, 이러지 말고 제발 병원 가자. 응?
병원 갔다 왔다니까. 자고 일어나면 돼.
너 아직도 얼굴이 허해. 핏기가 하나도 없다고.
나 괜찮으니까 엄마 가서 자.
네가 이러고 있는데 엄마가 어떻게 잠을 자?
나 정말 괜찮아. 혼자 좀 있고 싶어서 그래.
있어. 쌍화탕이라도 좀 만들어 올게.
내가 너 잘못되는 줄 알고 얼마나 놀랬는 줄 알아? 그때처럼 너 잘못될까 봐 그때 생각나서 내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
어떻게 된 거지? 어.
무슨 소리야? 냉동창고에 갇히다니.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아저씨가 그러던데? 너 냉동창고에 갇혀서 병원에 실려갔다고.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네? 아, 네.
아유, 어젠 어찌나 놀랬던지 상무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상무님이요?
예, 상무님이 그냥 달려내려오셔서 냉동창고 문 열라고 하시더니 냉동창고에서 손수 꺼내서 인공호흡까지 하시고 그렇게 해서 살리신 거예요.
출근하는 길이에요?
네.
식중독 사고 범인 잡아야죠.
네. 그래서 출근한 거예요.
도움 필요하면 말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필요하게 되면 말하라고요.
저기요. 어제 일은 고맙...
난 나대로 범인을 찾아볼 테니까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찾아봐요. 회사 전체를 다 이용해도 좋아요. 회사의 어떤 장소, 어떤 방법이든.